자, 이번에 볼 유즈맵 공장 조합 디펜스 일 점 삼공 버전입니다. 이 발전소가 파괴되면 플레이어 패배고요. 공장을 지으며 유닛이나 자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유닛을 복제, 강화할 때 이제 가스가 들고요. 유닛 네 개를 조합을 해서 랭크 유닛을 만들 수가 있는데 F랭크부터 S랭크까지 있습니다. 조합법은 B랭크까지 공개가 되어 있고요. 저는 이번에 S랭크를 만들어서 보여드릴 생각입니다. 일단은 유닛은 여기서 판매 이십 미네랄로 할 수가 있고, 여기는 복제 삼십 가스, 강화 십 가스, 조합은 네 개가 들어가야 돼서 백 가스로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우측 하단은 탐사정 투입. 이 맵의 확률은 전부 다 오십 퍼센트고요. 복제 조합은 실패해도 유닛이 보존되지만 강화에 실패하면 유닛이 파괴가 됩니다. 자, 유닛은 이제 일 레벨부터 육 레벨까지 강화를 할 수가 있고, 랭크 유닛은 강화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카데미 백오십 미네랄 모이면 아카데미 짓고요. 탐사정 공장, 일단은 refinery 오십 가스 들어오고 서플라이는 오십 미네랄 들어오고요. barrack은 일 레벨 유닛을 줍니다. 일 웨이브, 이십 웨이브까지고 일 웨이브 데미지 오에 피는 오십육. 일단 방어 트랩이 있는데 요게 아마 이 웨이브가 되면 부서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레벨 유닛은 군수공장, 아, 그 팩토리, 삼 레벨은 starport입니다. 자, 다 팔아주고, 초반에 다 팔아주고요. 그 다음에 탐사정 이렇게 나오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탐사 성공하면 이제 미네랄이 쌓입니다. 자, 오십, 이백, 육백, 천육백 쌓이고 이제 내려가면 돈을 벌 수가 있고요. 네 번 연속 성공하면 천육백 미네랄이기 때문에 십육분의 일이거든요. 십육분의 일이면 천육백 미네랄, 그러니까 백 원, 아카데미 개당 백 원의 기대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서플라이보다 훨씬 더 돈을 잘 법니다. 서플라이는 삼백 원에 오십 원인데 얘는 백오십 원에 백 원이니까 아카데미가 훨씬 좋죠. 어, 나이스. 일단 육백까지 쌓였고, 자, 이제 이 레벨 데미지 팔 닥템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저는 S랭크 조합을 해서 보여드릴 거고요. 일단 아카데미 찍고 팔고, 자, 한 번 더. 나이스. 자, 천육백 나왔습니다. 아카데미 일단 계속 찍을게요. 아, 일단 실패했네. 와, 그래도 이제 와서 실패해서 다행이다. 자, 이 발전소가 이제 데미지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빨리 유닛을 뽑아줘야 되고요. 천육백이 한 번 더 터져야 됩니다.
자, 열한 개. 와, 나이스. 천육백 한 번 더 터졌네. 자, 그 다음에 팩토리 오백 미네랄로 팩토리 세 개 짓고요. 아카데미 한 줄에 열 개입니다. 지금 여기 한 칸 띄어서 지어서 이쪽에 다 지으면 아홉 개가 지어질 것 같고, 열여섯 개, 십육분의 일을 한 번에 한 턴에 성공시키려면 열여섯 개 지으면 되겠죠. 어, 뭐야. 성공 엄청 잘 됐는데 지금? Refinery 지어서 가스 일단 확보하고요. 오, 뭐야. 어, 엄청 좋은데? Starport까지 한, 더 올려놓을게요 그냥. Starport 하나 더. 이렇게 되면 거의 졸업인데? 이 정도면 지금? 히드라 저글링 이렇게 네 개로 조합을 하면 일단 실패를 했는데 계속 일단 조합 될 때까지 해봅시다. 자, 조합, 조합 성공했고 듀란이 나옵니다. 데미지 삼백십. 일단은 방어력 십사 맞추고요. 어, 뭐야, 왜 공격이 안 나? 자, 자, Starport 하나 더. 자, 듀란으로 아마 저거 웨이브는 막을 수 있을 겁니다. 브로링이 데미지가 십. 자, 이걸로 지우개로 좀 지워주고요. 탱크, 탱크, Templar, Dragoon. 이걸로 이제 이 랭크 히드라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Refinery 하나 더 짓고, 가스가 모자라네. 어, 조합했다. 자, 이 랭크 헌터킬러 데미지 칠백이십입니다. 자, 뭐 Vessel 터져도 돼요. Vessel은 터져도 되고, 일단은 고스트 데미지 십사. 그래서 방 십사를 찍은 건데 헌터킬러가 나왔기 때문에 일단은 무난하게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스통은 네 개만 있어도 되긴 하더라고요. 어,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일단은 starport 좀 올려주고, 칠 starport. 벙커 같은 경우는 복제할 수 있는 유닛을 만드는 건데, 과학자가 있으면 랭크 유닛을 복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S랭크는 복제가 안 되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과학자는 아마 안 쓸 것 같고요. 저는 S랭크를 만들 거기 때문에 S랭크를 만들어 줄 준비를 슬슬 합시다. 어? 아, 뭐야. vessel이 아닌가? 어, 맞는데? 아, 이 렙 세 개, 이 렙이랑 메딕이구나. 이렇게네. 어, 조합이 됐네요. zealot. 어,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일단은 히드라를 하나 더 만들게요. Templar, 그 다음에 dragoon이었나? 어, dragoon. 어, 하나 바로 나왔고, 헌터킬러 두 개가 있, 두 개만 있어도 일단은 웨이브 잘 막습니다. 일단은 오 웨이브 데미지 오십사, 아, 이십사. 아카데미도 좀 부숴 놓을게요. 한 부대로, 한 부대 넣어서 할 수 있게 해주고, 저 유닛 정리 좀 합시다, 슬슬. 어, 좋았어. 야, 잘 된다. 돈이 쌓이는데 지금? 이젠 돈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일단은 D랭크, 배틀 세 개, Templar. 배틀은 탱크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배틀 세 개, Templar. 자, 한 번에 성공했고, D랭크, Defiler, Templar 다 넣고, 그 다음에 퀸 넣어주고요. 퀸을, 퀸 세 개, Defiler 하나가 필요합니다. 일 레벨 유닛 부숴주자. 부수고, 팩토리도 이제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부수고요. 자, 스카웃 오십일. 육 웨이브가 아마 레이스였는데 일단은 육 웨이브가 패스가 됐네요. 하베, Templar, 그 다음에 히드라, 이렇게 조합을 하고, 자, 여기도 나왔고, 그 다음에 C 히페리온, C 알렌, 아 D 알렌인가? 아 D 오버로드 C 히페 만들어 줍시다. 탱크도 이제 버려야 되고, 벌처, 아카데미도 이제 다 부숴줘도 되겠다. 돈이 남네.
퀸 놔줘라. 아, 나이스. 이렇게 조합을 하면 실패가 나오고, 자, 얘랑 얘랑 뺍시다. 이제 이렇게 네 개 조합. 어, 실패했네. 자, 이렇게 네 개 조합하면 S랭크가 나옵니다. 자, S랭크 알타니스 데미지 육만, 볼저 데미지 백이고요. 우웨이브 데미지 백십. 네, 다른 S랭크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오버로드 디파일러 두 개. 힘까지 올려야 되긴 하네. 인 올라갔네. 자, 오버로드가 오버로드 맞나? 아, 맞네. 오버로드 맞네. 그 다음에 뮤탈. 일단 파벨 이제 강화를 해야겠네요. 이 정도만 하고, 자, 뮤탈 났네요. 오렙 세 개, 배틀 하나 넣어주고, dropship, 디파, 디파, 골리앗, 디파, 디파, 골리앗, 파벳.
자, 이렇게 네 개 조합하면, 아, 이렇게가 아닌가? 아, 이렇게가 아닌가 보네. 아, 듀크, 듀크, 듀크였다 참. 일단은 아비터 데미지는 사백팔십. 자, 천천히 만듭시다. 다시 골리앗 배틀. 음, 듀크 만들었고, 알렌, 마린, 마린. 뭐지? 요렇게인가? 요렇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 조합법 까먹었어. 아, 이렇게 맞네. 이렇게 돌아왔을 거네요. 만 육천. 개수는 천육백입니다. 테라, 아, 프로토스 공중은 개수 오십. 십이 웨이브 레이스 피는 사천팔백. 그 다음 다른 S랭크 같은 경우는 이제 안 사용이 안 됐던 C랭크랑 D, E, F, C, D, E, F 유닛을 넣으면 되거든요. 디바우링 원, 디바우링 원, 셔틀, 오버로드, 알렌 이렇게 섞으면 워브링거가 나올 겁니다. 워브링거가 사실 의미가 없어서 저, 저는 조합을 안 할 거고요. 자, 이제 유닛은 필요 없으니까 이거 다 부술게요. 템플러만 이거 빼놓고 나머지는 다 팔도록 하겠습니다. 워브링거는 굳이 만들진 않을게요. 좋았어. 잘하고 있다. 자, 십삼 웨이브 데미지 사백팔십, 실드 피 합쳐서 칠천이백입니다. 자, 할루를 써주기 위해서 templar 이렇게 남겨둔 거고요. 자, 이십 웨이브인데 벌써 십삼입니다. 후반 웨이브는 한 번만, 딱 한 번, 한 번만 유닛이 나오기 때문에 금방 금방 끝날 겁니다. 이제 슬슬.
자, 그 다음에 벙커도 하나 지어볼게요. 벙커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이렇게 실험 실패가 나올 수도 있고 시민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시민이 나오면 이제 여기 복제해서 랭크 유닛을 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S랭크는 복제가 안 돼요. 자, 십사 웨이브 데미지 천육백. 어, 실험 실패가 자꾸 나오네. 러커, 아, 타칸, 아칸. B랭크는 디바우러 데미지 삼만, 짐레이너 데미지만, 쿠쿨자 데미지 천구백팔십입니다. 짐레이너로 복제를 계속해서 끝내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기는 하네요. 자, 십오 웨이브 사라 캐리건 데미지 천백. 자, 할루로 이렇게 몸빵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돈 받아주고. 자, 과학자 이렇게 나오고 랭크 유닛을 이렇게 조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개로. 그러니까 사실 짐레이너를 만드는 게 좋겠죠. S랭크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복제가 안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보라스크 이건 어차피 마지막 웨이브까지는 쓸 일이 없으니까 갑시다. 자, 십육 웨이브 캐리건 데미지는 천칠백, 피는 만을 넘어섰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복제가 안 됩니다. S랭크는 복제가 안 돼요. 여기 앞에 서서 이렇게 막아주고 현재 십칠, 아 십칠 맞나? 아 십육이네.
공업을 울트라 공업을 어우야, 이십억을 못 찍는구나. 데미지 한 오만 정도? 그 다음에 남는 돈으로는 방어력 갑시다. 이제는 사실 큰 의미는 없으니까. 마지막 웨이브만 조심하면 될 것 같거든요. 가디언 데미지 삼천육백, 캐리어 데미지 팔백. 어, 아프다. 별로 써서 몸방 좀 대신 맞아주고. 자, 울트라 데미지만. 일단은 알타니스를 빠르게 회복을 합시다. 자, 마지막 웨이브, 요게 데미지 만 육천이거든요. 아예 그냥 신나스로 아예 못 나오게 해버립시다. 데미지가 만 육천. 자, 모든 웨이브를 클리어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게임이 종료가 됩니다. 자, 할루 없이 그냥 짐레이너 마린을 엄청 뽑아가지고 해도 되기는 하거든요. 사실 근데 그렇게 해도 배터리를 쌓이기 시작하면 금방 죽, 죽기는 합니다. 육만짜리로 두 대 때려서 잡으니까 피가 한 십이만 정도 되는 것 같기는 하거든요. 짐레이너로 잡으려면 조금 빡셌을 것 같기는 합니다. 오케이, 일단은 공장 조합 디펜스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지지.